궁채. 제가 오늘 팬미팅을 끝내고 왔는데 요게 너무 먹고 싶어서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. 먹어볼게요. 량진이는 구할 수 없어서 못 구하고 다른 데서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냉채로 먹어야 된대요. 음, 음, 물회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시원한데 골뱅이 소면이라 해야 되나? 약간 그 맛이 나고요. 깔끔합니다. 레몬은 잘 모르겠고 일단 상큼한 맛이고요. 익숙한 맛이에요. 그리고 매워. 안 느끼해. 깔끔해요. 궁채. 음, 궁채만 따로 샀어요. 식단할 때 쓰려고. 탱실탱실. 한국적인 맛입니다. 근데 밥이랑 먹고 싶어. 아, 맛있다.